프론트로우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 안녕하세요. 프론트로우의 새 모델 이성경입니다. <laughs> 우와! 프론트로우의 첫인상은 사실 오늘이 아닙니다. <laughs> 모델이 되기 전부터 워낙 또 기본에 또 충실한데 트렌드에 또 잘 맞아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는 브랜드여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였는데요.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. 역시나 너무 좋은 브랜드와 촬영은 항상 지치지 않고 즐거운 것 같아요. 예! <laughs> 오! 짜자잔! 드라마틱 실루엣입니다. 딩동댕? 실루엣입니다. 물론 소재도 중요하지만 이번엔 실루엣으로. <laughs> 열심히 할게요! <laughs> 화이팅! <laughs> One pick이요? One pick인가요? 그건 대답하기 곤란합니다. <laughs> 모든 룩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또 좋아하시는 룩을 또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기대해 주세요.